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이 여전도에 나오셔서 특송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혹의 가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으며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런데 그 선택 앞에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는 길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길도 있습니다. 성경은 후자의 길을 유혹이라 말합니다. 유혹은 겉으로는 보기에는 매우 아름답고 달콤해 보입니다. 하나님이 유독 먹지 말라던 선악과가 먹음직스럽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깊은 잠에서 깬 다윗의 눈에 그날따라 밧세바가 참 예뻐 보입니다. 그러나 유혹에 넘어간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비참하고 참담합니다. 평화롭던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음이 찾아왔고 평화롭던 다윗의 가정에 비극이 찾아옵니다. 이처럼 유혹은 언제나 좋아 보이는 것에 가면을 쓰고 우리를 파멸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여러 가지의 가면을 쓰는데 마귀가 좋아하는 가면은 도둑질의 가면입니다. 거짓말의 가면을 씁니다. 그리고 남을 뒤에서 헐뜯는 험담의 가면을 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과시하는 과시의 가면을 씁니다. 위선의 가면을 씁니다. 음란과 중독의 가면을 씁니다. 그리고 돈과 권력이라는 가면을 쓰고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지금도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오늘 본문의 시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의 시험과 동일한 헬라어 단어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시험, 시련, 유혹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의 시험은 우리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한 시련이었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의 이 시험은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마귀의 유혹입니다. 지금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지만 그 의미가 어떻습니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성서 해석학자 모세 실바는 이런 말을 합니다. 문맥은 의미의 이해를 돕는 정도가 아니라 의미를 만들어낸다. 같은 단어라도 문맥에 따라 해석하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짐을 말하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유혹에 대해 알아야 될 것은 그 근원이 무엇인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왜 사람들이 유혹에 넘어가 불의를 다 저지르고 나서야 그때 가서 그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깁니까? 우리 안에 죄의 책임을 전가하고 죄를 그 회피하려는 죄의식이 깔려 있다라는 거예요. 죄를 짓고 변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비를 켜보면 검찰에 출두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 질문을 똑같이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질문했어요. 그때 어느 한 학생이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전도사님, 휠체어 타고 들어가요. 왜 검찰에 출두하는 사람들마다 사지가 멀쩡하다가도 그렇게 아픈 모습으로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는 것입니까? 그 사람들 내면 안에 저 깊은 곳에 무엇이 깔려 있습니까? 나는 선량합니다. 나는 죄가 없는데 모두 저 사람 때문이라고. 저 사람이 시켜서 그랬다라며 억울해하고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범죄한 아담이 처음으로 내뱉은 말도 바로 이와 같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다 저 하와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먹으라 해서 먹었을 뿐입니다. 지금 아담의 대답 속에 무엇이 깔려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그 여자를 주지 않았습니까? 사실 아담은 하와뿐만 아니라 내가 죄를 짓게 된 그 경위가 누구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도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안에는 본성적으로 누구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라는 책임 회피 의식이 박혀 있습니다. 이 모든 책임이 어떤 사람 때문이요, 환경 때문이요, 결국은 다 하나님 때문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모든 사람의 마음, 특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마음 속에 무엇이 깔려 있냐면 핑계, 변명의식이 가득하다라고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유혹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돌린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에게 실수나 오류 혹은 잘못이 있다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속성에는 비난받을 만한 그 어떤 것이나 실수나 오류가 전혀 없는 완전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는 선함과 거룩함과 의로움과 정직함과 진실함에 있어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가 행하시는 모든 것이 완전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가 행하시는 모든 것이 의롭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죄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악에게 유혹을 받지도 않으시고 친히 누구를 유혹하지도 않으십니다. 다시 말해 죄를 짓는 유혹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지 않고 우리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구 장 삼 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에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실지언정 절대 유혹이나 죄를 만들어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유혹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성경은 유혹의 과정에 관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십사 절로 십오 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십사 절에 보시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말합니다. 여기서 미혹하다라는 이 단어는 미끼를 꿰다라는 뜻의 낚시 용어입니다. 낚시꾼은 내가 잡고 싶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어디에 가면 물고기가 많겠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이 포인트에서 투망을 던지거나 낚시리를 탁 던지면 그곳에 물고기가 모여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좋아하는 낚싯밥, 미끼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물고기가 잘 무는 미끼를 사용합니다. 사람이 왜 유혹에 빠집니까? 내 안에 욕심, 욕망이라는 물고기가 자기 입맛에 탁 맞는 미끼를 덥석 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안에 어떤 욕망에 목말라하고 굶주려 있는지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높은 자리를 향한 명예욕과 권력욕에 굶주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복수심과 야망에 굶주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육신의 정욕에 굶주려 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은 그의 군대가 전쟁에 나갔을 때 예루살렘 궁전에 머물며 빈둥빈둥 거립니다. 주위를 둘러보던 그때 다윗의 눈에 모욕하는 한 여인의 모습이 들어옵니다.
그가 보고 싶어 본 것이 아니라 우연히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의 마음 안에 이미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는가? 그의 마음 속에는 이미 정욕이 꿈틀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정욕의 가면을 쓰고 밧세바를 바라봤습니다. 만약 다윗 마음에 정욕이 아닌 다른 욕망이 더 컸더라면 그냥 그는 본체 만채 지나갔을 것입니다. 이미 다윗의 시선과 육신의 정욕이 결합해 유혹의 미끼를 덥석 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십오 절에 이런 단어를 사용합니다. 잉태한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잉태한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실람바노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의 뜻은 둘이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야고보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냐면, 지금 다윗의 내면에 하나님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마음의 상태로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 저 깊은 곳에는 정욕으로 충만해져 있기 때문에 음란이라는 유혹의 미끼를 덥석 물었다라는 거예요. 만약 내가 술의 유혹에 약한 사람이라면 아예 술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도박이나 노름에 약한 사람이라면 아예 불법 도박 사이트를 차단하거나 복권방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에 끌리고 무엇에 약한 사람인가? 나는 어떠한 약점이 있는가? 단점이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또 누가 나를 잘 알고 있습니까? 마귀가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귀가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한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귀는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하는 예수님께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굶주림과 가난의 고통이 얼마나 그 사람에게 큰지를 이 마귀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만 탁 건드리면 쉽게 넘어진다라는 것을 마귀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다윗처럼 지켜야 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넘지 말아야 될 그 선을 넘은 것을 욕심에서 비롯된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십오 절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욕심, 죄, 사망은 마귀의 유혹 과정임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이 세 가지는 분리될 수 없는 마귀의 전략임을 성도님들은 밝히 깨달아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곳은 가지 마시고 멈춰야 될 때는 멈추셔서 마음과 말과 행동에 절제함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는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 선에 거해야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는 좋은 각양각색의 모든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선하신 하나님을 두 가지로 묘사하고 있는데 십칠 절에 보시면 첫 번째, 빛들의 아버지, 빛들의 아버지라고 묘사합니다. 칼빈 주석에 보니 이 빛들의 아버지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극히 높은 위엄, 세상에 생명을 주는 영원한 빛의 공급자, 창조주 하나님을 가리킨다라는 말입니다. 또 변함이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분이라고 가리키는 것은 하나님의 불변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토록 변함없이 좋은 것을 주시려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유혹을 이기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것에 거해야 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선한 것에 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거룩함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 모든 성도님들에게 거룩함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기쁨과 감사를 주셨습니다. 이 시간 성도님들의 심령과 삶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이 누구입니까? 바로 내 가까이에는 가족을 말합니다. 부부간의 관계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멀리는 성도님과의 관계, 그리고 내 주변에 내가 속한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바로 이웃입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서로 연합해 하나됨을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가정과 교회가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가 되면 마귀는 떠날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 방법 두 번째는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으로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영생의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이렇게 다짐하는 거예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지금 다윗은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떠나지 않도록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영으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의 말씀이 내 안에 깊이 새겨졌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 제단을 쌓으며 경건의 시간을 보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하루가 어찌 같겠습니까? 날마다 삼십 분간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방향과 태도가 어찌 같겠습니까?
우리가 유혹을 이기려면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말씀 안에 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매일 씨름하며 기도로 깊은 영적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자신을 포도나무에 비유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곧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붙어 있는 가지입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처럼 그 말씀이신 예수님께 붙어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신 가장 위대하고 완전한 선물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으시고 암송하시고 묵상하시면 어떠한 유혹이 몰아칠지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열정을 품어 배우고 서로 나눈다면 마음의 심지가 견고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유혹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옆 사람에게, 남에게, 가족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돌리지 마시고 내 마음의 욕심을 모두 비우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채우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성도님들의 심령과 삶 가운데 오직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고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 절제함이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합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